오늘은 서울 시흥대로에 위치한 시흥유통상가에 다녀왔습니다. 이곳은 각종 공구 또는 설비에 필요한 물품이나 부품들을 정말 크게 판매하는 곳입니다. 저는 이곳 지하 식당가에 유명하다는 만두 음식점을 찾았습니다. 이른 시간이었지만 손님들이 꽤 많았고 좌식과 테이블이 따로따로 되어 있는 음식점이었습니다. 저는 만두국과 김치 왕만두를 주문했습니다.
네, 여기 위에 흔들어서 간장에 찍어주시면 이거 살짝 흔들어서 이따가 만두 찍어주시면 돼요.
네네.
김치 왕만두는 내용물이 꽉 차고 만두피가 그렇게 두껍지 않았습니다. 맛은 담백하고 김치와 내용물 조합이 잘 되어 느끼하지 않고 맛있었습니다.
만두국은 사골 육수를 사용해 뽀얀 색을 띄었으며 살짝 기름기가 떠 있었습니다. 만두는 만두피가 얇아 조금 물만두스럽지만 식감이 더욱 부드럽고 좋았습니다. 만두국의 만두 양도 적당했으며 같이 나온 김치도 잘 어울렸습니다. 만두 소는 조금 적었지만 느끼하지 않고 계속 먹게 되는 맛이었습니다. 특히 만두의 저 팔랑이는 만두피가 입안에 들어갈 때 식감을 더 좋게 했습니다. 국물은 진한 사골 국물이며 기름기가 조금 있어 목 넘김이 좋았습니다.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